Death Card 삼 회전의 탈락 매치는 연승의 상자입니다. 게임의 규칙은 간단합니다. 연승의 상자에는 서로 다른 아홉 종류의 미니게임이 사용됩니다. 일 번 관찰 암기 분야의 타임스포츠, 이 번 암기 분야의 노선, 삼 번 관찰 기하 분야의 다각 사무라이, 사 번 주상 전략 분야의 펜트리스, 오 번 언어 장르의 트랜스레터, 육 번 수리 장르의 패스파인더, 칠 번 종합 장르의 볼드 퍼즐, 팔 번 이게 뭐지, 그리고 구 번 퍼즐 장르의 사각마작. 게임이 시작되면 메인 매치에서 더 높은 성적을 거둔 플레이어부터 아홉 개의 미니게임 중 하나를 본인의 종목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미 다른 플레이어가 선택한 미니게임은 선택할 수 없습니다. 이후 탈락 매치에 진출한 두 플레이어는 아홉 명과의 대진 순서를 결정합니다. 타겟 매치에서 탈락 매치에 진출한 플레이어가 선후를 결정하며 선 플레이어부터 두 명, 두 명, 한 명, 두 명, 두 명을 선택해 원하는 순서에 배정합니다. 이렇게 선택된 대진 순서에 맞춰 탈락 매치에 진출한 두 플레이어는 아홉 명의 플레이어와 일 대일 대결을 진행합니다. 게임 결과 더 긴 연승을 기록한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. 동률이 나을 경우 승수가 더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, 이마저도 동률일 경우 사각마작 맞대결을 통해 승패를 결정합니다. 승리한 플레이어는 사 회전에 진출하며 오 승 이상을 기록했을 경우 일반 카드팩 플러스를 추가로 획득합니다. 두 번의 대결에서 모두 승리하면 일반 카드팩 플러스를 획득합니다. 하지만 두 번의 대결에서 모두 패배하면 죽음의 카드 한 장을 획득, 한 명당 우승 상금이 삼만 원씩 감소합니다. 그럼 탈락 매치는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.